평생 건강에 좋다고 믿고 쓰시던 그 기름이 사실은 뇌혈관을 조용히 막아가고 있었다는 사실, 처음 들으시면 조금 당황스러우실 겁니다. 저도 연구 초기에는 식물성이라는 글자만 보면 일단 안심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수십 년 동안 뇌혈관 변화를 추적해보니 오히려 반대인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믿고 쓰는 기름이 실제로는 혈관 염증을 높이고 뇌경색 위험까지 키우는 경우가 너무 많았던 겁니다. 사실 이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심각해요. 마트에서 흔히 보는 대용량 정제 기름들, 이런 기름들은 제조 과정에서 고온 처리를 거치면서 혈관에 좋은 성분들은 다 사라지고 염증을 부르는 성분만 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런 기름을 매일 볶음 요리, 부침 요리에 사용하면서 오메가6 지방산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된다는 점이에요. 오메가6가 몸에 쌓이면 혈관 안쪽에서 염증 반응이 반복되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어느 시점부터 연구 결과와 사례들이 한 방향을 가리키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기름 한 병, 그 작은 선택이 혈관을 살릴 수도 있고 망가뜨릴 수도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관 탄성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잘못된 기름까지 더해지면 뇌혈관이 막힐 위험이 급격히 높아져요. 반대로 올바른 기름을 선택하면 혈관 염증이 줄어들면서 맑은 혈액이 뇌로 잘 공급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마가린이나 쇼트닝 같은 가공 유지의 위험성은 모르고 계신다는 점이에요. 이런 기름들은 빵이나 과자를 통해서 우리도 모르게 섭취하게 되는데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혈압을 높이고 혈류를 방해하는 역할을 해요. 그때 제 이름을 걸고라도 이 내용을 알리자는 결심을 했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뇌혈관과 식습관을 연구해온 뇌혈관 식습관 박사 한지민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연구와 현장에서 얻은 결론이에요. 혹시 여러분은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지역마다 음식 기름 사용 습관이 조금 달라서 참고해 드리기 좋습니다. 댓글에 지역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 남겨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한 이웃 어르신이 계십니다. 따로 기름진 음식을 즐기는 분도 아니었고 늘 집밥을 챙겨 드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어지러움과 말 더듬거림이 반복되고 손끝 저림까지 나타나서 불안해 하셨습니다.
가족들 걱정도 크셨죠. 일상생활은 늘 똑같았다고 하시는데 하나 달라진 건 주방에서 쓰던 기름이었어요. 그 어르신은 이순옥 74세님이었는데 평생 참기름과 들기름만 쓰시다가 마트에서 대용량으로 파는 저렴한 콩기름으로 바꾸셨던 거예요. 처음엔 가격 부담 때문이었다고 하셨는데 볶음이든 부침이든 늘 같은 기름을 쓰시면서 오메가6 지방산이 과도하게 쌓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더군다나 그 기름을 하루 3끼 요리에 빠짐없이 사용하시니까 혈관 염증이 계속 높아지고 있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손저림 증상이었어요. 처음엔 나이 탓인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는데 점점 젓가락질이 어려워지고 글씨 쓰는 것도 힘들어지면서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겪으셨습니다. 혈액 검사를 해보니 염증 수치가 상당히 높게 나왔고 특히 혈관 건강을 나타내는 지표들이 좋지 않았어요. 그때서야 기름 때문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생각해 보게 된 거죠. 또 다른 사례는 박철수 69세님인데 이분은 아예 다른 케이스였어요. 평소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으셔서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금연금주도 철저히 지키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흐려지면서 가족들이 치매 초기 증상이 아닌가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이분도 기름 문제였는데 마가린을 매일 아침 식빵에 발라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박철수님은 마가린이 버터보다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던 거예요. 동물성 지방을 피하려고 식물성이라고 표기된 마가린을 선택하신 건데 사실 마가린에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 있었던 거죠. 매일 아침 두 조각씩 드시니까 가공 유지가 계속 몸에 쌓이면서 뇌혈관으로 가는 혈류가 방해받고 있었어요. 더군다나 시중에 파는 빵이나 과자에도 비슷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하루 종일 혈관에 부담을 주는 기름들을 섭취하고 계셨던 겁니다. 이 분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작은 습관이 혈관을 얼마나 크게 흔드는지, 그리고 어떤 기름으로 바꾸면 다시 회복될 수 있는지 이 어르신들이 직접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순옥님 같은 경우에는 기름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들기름으로 바꾸고 나서 몇 달 지나니 손저림이 잦아들고 어지러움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사실 그 과정에서 한 가지 습관만 고쳤을 뿐이었는데도 말이죠. 박철수님도 마가린 대신 올리브유를 발라 드시고 빵 선택도 단순한 식빵으로 바꾸시니까 기억력이 다시 또렷해지고 집중력도 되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가족들이 치매 걱정했던 게 기름 하나 바꾸니까 해결된 셈이었어요. 두 분 모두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몸이 좋아지는 걸 직접 느끼시면서 기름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기름을 바꿔야 하는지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떤 기름이 혈관을 막고 염증을 높이는지 정확한 메커니즘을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올리브유와 들기름이 어떻게 혈관을 회복시키는지 구체적인 원리를 설명해 드릴 예정이에요. 세 번째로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기름 교체 방법과 사용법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어떤 기름이 혈관을 막고 어떤 기름이 혈관을 맑게 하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뇌혈관을 막는 기름과 살리는 기름, 결정적인 6가지 핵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정제 기름의 과다 사용입니다. 정제 기름은 제조 과정에서 유익한 성분은 사라지고 혈관 염증을 높이는 지방산 비율이 치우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고온에서 화학적 처리를 거치면서 본래 식물이 가지고 있던 항산화 성분들이 모두 파괴되고 대신 혈관벽을 자극하는 성분들만 남게 됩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서도 정제 기름 사용량이 많을수록 염증 수치가 높아진다는 경향이 보고된 바 있어요. 실제로 김영준 69세님은 볶음 요리에 하루도 빠짐없이 정제 콩기름을 쓰다가 손저림 증상이 생겨 상담을 요청하셨는데 혈액검사 결과 염증 수치가 정상보다 2배 이상 높게 나왔었어요. 이런 경우에는 튀김이나 부침, 볶음에 사용하는 기름을 우선 절반으로 줄여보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 물을 조금 더해서 볶거나 논스틱 팬을 활용하면 기름 사용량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다만 라벨에 식물성이라고 적혀 있어도 정제 기름일 가능성이 높으니 성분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콩기름, 옥수수 기름, 카놀라 기름이라고 적힌 건 대부분 정제 과정을 거친 거예요. 여러분 댁에서는 어떤 기름을 가장 자주 쓰고 계신가요? 두 번째, 오메가6 비율 불균형 문제입니다. 오메가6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관 안쪽에 염증 반응이 반복될 수 있어요. 우리 몸은 오메가3와 오메가6의 균형이 중요한데 현대인들은 오메가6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보건복지부 국가건강조사에서도 오메가6 섭취량이 20년 사이 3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보고됐어요. 정미선 72세님은 튀김은 자주 먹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매일 볶음 요리에 정제 기름을 사용해서 오메가6가 과하게 쌓여 있었습니다.
특히 나물 볶음, 김치찌개, 계란부침 등 매일 먹는 반찬들에 계속 같은 기름을 쓰시니까 오메가6 비율이 정상의 5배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조리용 기름을 오메가3가 풍부한 기름으로 절반 정도 바꿔주면 균형이 잡힙니다. 볶음용으로는 올리브유를, 나물 무침이나 마무리용으로는 들기름을 사용하시면 돼요. 하지만 식물성이라고 해서 모두 몸에 좋지는 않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비율이 더 중요합니다. 오메가6라는 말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세 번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항염 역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올리브유의 주요 성분인 올레산은 혈관벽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에서 유럽 노년층 5만 명을 대상으로 한 10년 장기 조사에서 올리브유를 꾸준히 사용한 그룹은 뇌혈관 질환 위험이 30% 이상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상태 74세님은 올리브유를 아침 요거트와 샐러드에 매일 한 스푼씩 더하면서 3개월 후 혈액검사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특히 혈관 탄성을 나타내는 수치가 20%가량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실천 방법으로는 공복 요거트 한 컵에 올리브유 한 스푼, 샐러드에 레몬즙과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식단에 올리브유 한 스푼만 추가해도 충분해요. 다만 높은 온도에 가열하면 유익한 성분이 파괴되니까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120도 이상에서는 폴리페놀이 급격히 감소해요. 혹시 올리브유를 가열해서 쓰고 계신가요? 네 번째, 들기름의 오메가3 효과입니다. 들기름은 오메가3 비율이 60% 이상으로 매우 높아서 뇌세포 보호와 혈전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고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을 줘요. 서울대 의과대학에서 전국 65세 이상 어르신 3,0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들기름 섭취가 많은 지역일수록 노년층 인지 기능이 안정되는 경향이 보고되었습니다. 윤정호 78세님은 아침 나물에 들기름 한 스푼을 더하면서 깜빡깜빡하던 기억력 저하가 완만해졌다고 하셨어요. 특히 사람 이름이나 약속 시간을 기억하는 능력이 다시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나물 무침, 비빔밥, 국 마무리에 한 스푼만 더해도 충분합니다. 김치나 장아찌에 들기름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높아져요. 하지만 들기름은 열에 매우 약하므로 반드시 생으로만 드셔야 합니다.
50도만 넘어가도 오메가3가 파괴되기 시작해요. 들기름을 매일 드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 마가린과 쇼트닝의 숨은 위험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런 가공 유지들은 혈관 염증을 일으키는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이 포함될 수 있어요. 특히 제조 과정에서 수소를 첨가하면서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드는 성분들이 생성됩니다. 미국 심장협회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가공 유지 섭취는 가능한 한 줄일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 김은아 66세님은 빵과 과자를 즐겨 드시다가 혈관 탄성이 급격히 떨어진 사례가 있었는데, 특히 크림빵이나 파이류를 자주 드시면서 쇼트닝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의 3배를 넘고 있었어요. 빵이나 과자 구매할 때 성분표에서 쇼트닝, 가공유지, 경화유라는 표기를 꼭 확인하세요. 이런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아이들 간식에도 많이 들어있으니 가족과 함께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빵 살 때 성분표를 자주 보시는 편이신가요? 여섯 번째, 견과류 기름의 활용법입니다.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서 나온 기름들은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호두기름은 오메가3 비율이 높고 혈관 탄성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다만 가격이 비싸고 보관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서 소량씩 구입해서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생활 속 실천을 확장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뇌혈관을 지키는 생활 실천법을 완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물 2컵 습관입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은 8시간 가까이 수분 공급이 중단되면서 혈액이 걸쭉해져요. 이때 혈전이 생기기 가장 쉬운 상태가 되는 거죠. 아침 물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뇌로 가는 혈류를 부드럽게 돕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탈수가 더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아침 수분 공급이 더욱 중요해요. 다만 너무 찬 물은 갑작스러운 혈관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찬 물을 마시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하면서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거든요. 미지근한 물 2컵을 5분 정도에 걸쳐서 천천히 드세요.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한 모금씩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물 습관 혹시 꾸준히 하고 계신가요? 두 번째, 30분 걷기 운동이에요. 가벼운 걸음만으로도 혈관 탄성이 유지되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걷기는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전신 혈관을 자극하는 가장 안전한 운동이에요. 특히 다리 근육을 사용하면 하체에서 심장으로 혈액을 되돌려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해서 혈액순환이 더 좋아져요. 하지만 무릎 부담이 있다면 평지 위주로 걸어야 합니다. 오르막이나 내리막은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어서 피하시는 게 좋아요. 식사 후 동네 한 바퀴만 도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거창하게 운동복을 갖춰 입고 멀리 나갈 필요 없어요. 집 근처 15분 정도 거리를 왕복하시면 딱 30분이 돼요. 하루 몇 분 정도 걷고 계신가요? 세 번째, 싱겁게 먹기 실천법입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릴 뿐만 아니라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켜서 동맥경화를 촉진시킬 수 있어요. 특히 나트륨이 많으면 혈관벽이 부어오르면서 혈액이 지나갈 공간이 좁아져요. 그러면 같은 양의 혈액을 보내기 위해서 심장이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 하니까 혈압이 오르는 거죠. 국물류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찌개나 국 한 그릇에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의 절반 이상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국물은 절반만, 조림류는 양념을 털어내고 드세요. 김치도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면 나트륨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국물 드시는 양 평소에 어느 정도이신가요? 네 번째, 손을 쓰는 활동입니다. 손의 미세한 움직임은 뇌의 혈류를 자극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드는 데 도움이 돼요. 손끝 감각을 자극하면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면서 혈액 공급이 늘어나는 거죠. 특히 손가락 끝에는 뇌와 직접 연결된 신경이 집중되어 있어서 손 활동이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만 무리하게 오래 하면 손목 부담이 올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건초염이 생길 수 있거든요. 뜨개질, 글쓰기, 퍼즐 중 한 가지를 하루 10분만 해보세요. 억지로 하지 마시고 재미있는 것 하나만 선택해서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집에서 가장 자주 하시는 손 활동은 무엇인가요? 다섯 번째, 대화와 소통의 중요성입니다. 대화는 뇌에 가장 복합적인 자극을 주는 활동이에요. 상대방 말을 듣고 이해하고 적절한 반응을 생각하고 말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작동하거든요. 언어 중추, 기억 중추, 감정 중추가 모두 연결되면서 뇌 혈류가 활발해집니다. 반대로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 뇌 자극이 줄어들면서 혈류도 감소할 수 있어요. 사회적 고립은 치매 위험을 2배 이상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가족 또는 지인과 하루 한 번이라도 통화해 보세요. 직접 만나지 못하더라도 전화 통화만으로도 충분한 뇌 자극이 돼요. 오늘 누구와 이야기 나누셨어요? 여섯 번째, 충분한 수면과 휴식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혈관 청소 작업이 일어나요. 뇌척수액이 혈관 사이사이를 돌아다니면서 노폐물을 씻어내는 거죠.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최소 6시간 이상은 깊게 잠을 자야 해요. 하지만 너무 오래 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8시간을 넘기면 오히려 혈액순환이 느려질 수 있어요. 낮잠은 20분 이내로 짧게 자시는 게 좋고 오후 3시 이후에는 피하셔야 밤잠에 지장이 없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꼭 실천해야 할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사실 단순합니다. 그동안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기름들이 오히려 혈관을 자극했던 경우가 많고, 반대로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올리브유와 들기름이 뇌혈관을 지키는 데 훨씬 강력한 역할을 해준다는 점이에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잘못된 상식들을 정리해보면, 첫째, 식물성 기름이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셨던 점, 둘째, 저렴한 기름도 매일 쓰면 괜찮다고 여기셨던 점, 셋째, 마가린이 버터보다 건강하다고 믿으셨던 점입니다. 이런 생각들이 사실은 혈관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었던 거예요. 반대로 올바른 혈관 관리는 이렇습니다. 첫째, 정제 기름 사용량을 절반 이상 줄이고, 둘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생으로 매일 한 스푼씩 섭취하며, 셋째, 들기름을 나물이나 무침에 활용해서 오메가3 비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혈관 염증이 크게 줄어들어요. 혈관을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염증이 반복되면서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성이 떨어져요. 끈적한 혈액이 좁아진 혈관을 막아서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차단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어지러움이나 두통 정도로 시작하지만 점점 말 더듬거림, 몸 한쪽 쏠림, 기억력 저하 같은 위험 신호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심하면 뇌경색이나 뇌출혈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져요. 뇌혈관의 염증이 줄어들면서 혈관벽이 부드러워지고 혈액 점도도 낮아져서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늘어나면서 기억력과 집중력이 안정되고 어지러움이나 손저림 같은 증상들도 차차 개선돼요. 균형 감각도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주방에 있는 기름을 두 가지만 남기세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들기름 이 두 가지면 충분해요. 나머지 정제 기름들은 과감히 정리하시고요. 둘째, 내일 아침부터 요거트 한 컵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넣어서 드세요. 이것만으로도 하루 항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셋째, 나물이나 무침 반찬에 들기름 몇 방울을 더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이 세 가지 중에서도 특히 기름 두 가지만 남기는 것, 이게 여러분의 뇌혈관을 가장 빠르게 바꾸는 출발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혈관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또 다른 생활 습관들을 구체적으로 다뤄볼 예정이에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숨은 위험 요소들, 예를 들어 잠자리 습관이나 스마트폰 사용법 같은 의외의 원인들까지 포함해서 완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중 궁금하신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기름 관련 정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계신 지역도 함께 남겨주시면 해당 지역의 식습관 특성에 맞는 맞춤 조언도 드릴 수 있어요. 제가 직접 확인해서 답변 남겨드릴게요.